뭐 끼고 계신 거 아니죠?
아니 뭐 영화를
아니, 혹시 뭐 통신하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저 게르마니아 목걸이, 게르마니아 목걸이인데요.
뭐 벗으시려고요? 네.
아, 바지 벗을까?
알겠습니다. 아니, 바지는 아니고요. 아니, 바지까지는 아니고요.
아니 벗어야지. 짧잖아요.
아니, 바지까지는 괜찮고요.
바지까지.
그냥 요 정도로 확인했으면 됐습니다.
아니 뭐 힘이 겁나 많은 것 같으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냥 확인만 하는 겁니다. 그 철저하게 해야.
아니 바지 좀 바지.
예, 예, 예.
와, 바지.
아, 다 확인했습니다. 주머니.
아니,
네. 네. 그렇게 됐고, 지금 몇 분이야? 46분.
아니 오셔서 보세요.
골뱅이 user WD 1CW8 9X.
그건 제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왔다 갔다 하면 지금 상관없는데.
우열을 가리는
이거 되죠?
예, 예, 이게 지금
것보다도 이런 시도는 나쁘지 않는 듯 하니 끝까지 최선의 결과를 얻기를 전 개인적으로 단테님 팬클럽 회원으로서 검색기나 유료지표를 통해서 이미 타 투자자문으로부터도 인정받은 결과를 보여줬기에 검증을 해서라도 이게 회원들한테나 일반 시청자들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걸 입증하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녹화는 좀 지금부터 킬게요, 그냥.
단테님 검색기나 지표는 매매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받고 있고 주식 초보자들에겐 좋은 길잡이가 될 거로 보여집니다. 처음으로 고백하는데 단테님 사랑합니다. 자세히 보기. 19. 댓글. 골뱅이 user WD 1CW8 9X. 2개월 전. 진짜 대단하다. 평소에 많이 먹더라도 저렇게 켜놓으면 되던 것도 안 될 것 같은데 마인드부터가 대단하십니다. 1.8천. 댓글. 골뱅이 user BB524IU4N. 2개월 전. 미리 문제점을 발견하고 솔직하게 알리는 모습 역시 단테님. 4. 댓글. 골뱅이 베크렁서 8426. 2개월 전. 대통령님. 힘드시더라도 더 좋은 대한민국 만들어 주십시오. 정치는 정직한 사람 해야 한다. 멋있다. 단테님 이번 계기로 더 비딘한다. 사람이 비딘한다. 26. 댓글. 골뱅이 제용넘쳐 4930. 2개월 전. 국민 목소리를 듣고 현장서 해결하는 행정가 이효리 결혼 잘했다. 이젠 한물가슴 한방주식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저런 상황에서 10% 수익까지 내신다는 게 아 대단합니다 진짜. 2. 댓글. 골뱅이 ILOVEYOU 킬로바이트 6주. 2개월 전. 대한민국 대통령은 반드시 이재명 끝까지 지지합니다. 범죄자가 감옥에 있어야 하는데 자꾸 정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효리가 촌스러워질 줄이야. 시골에 살면서 감을 잃은 듯 음악적으로도 이상순한테 영향을 받았는지 힙하지가 않아 슈퍼스타 이효리로 돌아오길 단테님 용기에 존경을 표합니다. 승패를 떠나서 한 발짝 뒤에서 끝까지 형님이랑 함께 하겠습니다. 5. 댓글. 댓글 12개. 골뱅이 user MM1GF9EP1Y. 2개월 전. 이재명 대통령님 빨리 청와대에서 뵐게요. 모습이 늙어가긴 하네. 진짜 이런 걸 한다는 게 단테님 존경합니다. 진짜 멋진 분인 걸 새삼 느낍니다. 15. 댓글. 골뱅이 홍책 6255. 2개월 전.
천박해 두 분 다 약속하신 게 있으시니 제3자로서 너무 흥미롭네요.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16. 댓글. 댓글 1개. 골뱅이 유저MD EUC8 노OP. 2개월 전. 어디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저런 대응이 나온다. 최고다. 범죄자를 속히 가둬라. 범죄자가 정치를 하고 있다. 너무 늙었다. 장이 별로인데도 10% 수익 내고 쿨하게 퇴근해버린 단테님. 14. 댓글. 골뱅이 유저DB 1UU2KC85. 2개월 전. 윤 대통령님 건강이 걱정되네. 유율이 많이 늙었다. 오늘 지수가 어떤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단테님도 엄청 긴장하셨을 텐데 검증을 떠나서 서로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단테님도 본인이 수익 검증한다고 먼저 지르셨으니 책임감 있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방님도 단테님 같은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상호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12. 댓글. 골뱅이 MSL 2862. 2개월 전. 검찰 수사 부정적인 사람이 이재명이 검찰 수사를 정치에 비유한다면 정치를 부정적으로 보고 정직하게 정치를 안 한다는 말인즉 누워서 가래 뱉어 옆으로 보내려다 본인 얼굴에 뒤집어 썼네. 유유리는 앞머리 내지 말고 화장기 없는 게 더 이뻐요. 행복하세요. 남편이랑 멋진 승부래요. 부디 약속은 꼭 지켰으면 합니다. 한방님. 43. 댓글. 골뱅이 유저 GL72K682OK. 2개월 전. 안진아 선아 검찰 탓. 최고. 원래 단테님 팬이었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한 인간을 존경하게 되었다. 우리나라에서 주식 좀 한다는 사람 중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싶네. 인성은 뭐 말할 것도 없이 훌륭하심. 4. 댓글. 댓글 2개. 골뱅이 유저 TJ7BB8524S. 2개월 전. 수고가 많으신 대통령님 건강해지지 않기를 응원합니다. 늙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보는 내내 뭔가 모를 씁쓸한 마음이었네요. 다들 비난은 자제하시고 결과를 지켜보도록 해요. 6. 댓글. 댓글 2개. 골뱅이 쿠키 2005. 2개월 전 수정됨. 늘 국민의 안위를 먼저 걱정해 주시는 우리 대통령님. 윤 대통령님이 우리의 대통령이라서 너무 행복합니다. 범죄자한테는 검사가 무섭고 죄 없는 사람은 정의 사도다. 이쁘기만 하구먼. 역시 전문가와 일반 투자자의 차이 대단하네요. 단테님 최고입니다. 2. 댓글. 골뱅이 셴 7210. 2개월 전. 윤석열 대통령님 응원합니다. 천박오진의 아주 훌륭하신 단테님. 속 깊고 마음이 넓고 무조건 품어주시는 실력 있고 있는 자의 아량, 참 있는 자, 능력자의 태도는 참 다르고 참 훌륭하십니다. 전 아무 관계도 아니지만 이런 무례를 받아주고 상대도 안 되는 이런 분들을 상대하시다니 마음이 아플 뿐입니다. 대단테님. 화팅, 화팅, 한방TVTV 없어지면 우짜지. 두 분 다 화팅입니다. 15. 댓글. 골뱅이 수어플로스 7. 2개월 전. 속이 얼마나 썩어 문드러졌을까? 나이가 들면 할배나 자글할매나 철이 들어야지. 미안한 거 알고 사과하고 살아야지. 뭐가 그리 좋은겨? 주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이런 내용을 다뤄주시기 바랍니다. 593. 댓글. 골뱅이 유저 JL9SL ETFOV. 2개월 전 수정됨. 주식 7년쯤 처음 접한 분이 단테님인데 유튜브 방송 중에 최고 지존을 한방 유튜브 접을 날이 며칠 안 남았군. 10. 댓글. 골뱅이 유저익 ETV 4파이 9B. 2개월 전.
부인이 둘이 아니다. 정확히 말하면 둘째는 첩이야. 결과를 떠나서 두 분 다 멋지다. 739. 답글. 골뱅이 세러이 100. 2개월 전. 방송 시간이며 아프리카 방송에서 어떤 존재인지 한방주식TV는 세발의 피인 걸 꼭 알게 되기를. 20. 답글. 골뱅이 엔절로킴 846. 2개월 전. 40에서 50년 전 시골에선 종종 있는 일이었음. 지금의 사회분위로는 이해가 불가함. 진짜 미쳤다. 단테님은 진짜 잘하는 거다. 기법은 누구나 알 수 있지만 매수매도하는 건 고수만 할 수 있지. 역시 고수네요. 20%가 아니더라도 하루 10% 쉽지 않은 건데. 난 인정. 전업해본 사람은 안다. 저게 얼마나 어려운지. 심리가 흔들릴 텐데도 저렇게 하다니. 난 인정. 단테님 다시 보이네요. 히읗. 163. 답글. 답글 2개. 골뱅이 전액 6093. 2개월 전 수정됨. 현마님께서 말씀이 없으십니다. 저도 2005년부터 단테님 방송 보고 공부하게 됐습니다. 내가 볼 때는 최고의 주식 전문가이다. 한방주식TV 너무 겸손했다. 주식 방송한 지 15년 돼가는 사람인데 차라리 옆에 붙어서 지켜보던가. 매너 있게 단테님 대하세요. 46. 답글. 답글 1개. 골뱅이 냄시 555. 2개월 전. 단테님 화이팅 힘내세요. 301. 답글. 골뱅이 유저주 ONI 4WG 6Z. 2개월 전. 최성훈 씨도 구수한 진행에 박수를 보냅니다. 좋아요 최고네요. 트레이딩 하실 시간에 이렇게 시간 내서 하시는 게 쉽진 않은데. 대단하네. 카메라 대고 보는데 수익 내면 정말 대단한 거지. 223. 답글. 200차 방송 종료 때 300만원 수익 잘 봤습니다. 하락장인데도 10% 수익인데 횡보장이나 상승장에서는 더 많이 벌 듯하네요. 오늘 하루만큼은 수익 보고 역시 단테라고 생각했습니다. 199. 답글. 행복하세요. 에코프로 저때 종가로 샀으면 오늘까지 123.5% 수익 나왔습니다. 의심의 댓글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 글 남겨. 단테님 방송을 작년부터 봐오면서 물론 단테님이 공개방송에서 얘기한 종목을 몇 개 매수해서 손절을 못해 물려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단테님 방송을 꼭 챙겨보는 이유는 지금 당장 수익을 내고 싶은 욕심보단 공부하는 목적이 큽니다. 그만큼 이분은 본인이 갈고 닦은 경험치를 무지한 개미들을 위해 많이 풀어놓습니다. 정말 사기꾼들은 누가 봐도 고점인데 거기에 온갖 좋은 뉴스로 호도의 개미들을 끌어다 놓는 애널리스트들이 아닐까 싶네요. 자세히 보기. 4. 답글. 골뱅이 유저 MM3JLOBJ9C. 2개월 전. 내 돈 아니니까 수고 많으셨습니다. 26. 답글. 골뱅이 유저 XG 6HD 3IU 8m. 2개월 전. 아 뭐야 끝이 개콘 컨셉 나이 50이다. 내 경험상 불시에 방문해 저렇게 젠틀하게 대한다는 거는 진짜다. 단테를 응원한다. 1. 답글. 답글 1개. 골뱅이 716 네턴. 2개월 전. 매도를 해야. 본인의 수익 결과 나오고 서로 잘 마무리하시길 히읗 굳이 논란을 남겨놓는 많은 서로 없으시길 바래요. 5.
답글 골뱅이 user JN8589 5리터. 2개월 전. 는 왜 빨갱이 짓을 할까? 아무 가격에 사도 이득인데 한방님 꼭 방송 접는 약속 지키시길 바랍니다. 정말 매너 예에 밥다 말아드셨네. 10. 답글 골뱅이 user GN1FB523리터. 2개월 전. 이효리 화장 안 한 게 더 이뻐. 아이섀도우만 안 해도 더 섹시하고 예쁠 텐데 이상순이 더 섹시하마. 오늘 지수도 안 좋았는데 10% 수익이라니 이 정도면 혹시 20% 달성 실패하더라도 사기는 아닌 게 맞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6. 답글 골뱅이 user DF4PQ7QL7H.